프란치스코 교황을 추모하려는 우리 신자들의 발걸음도 마지막 날까지 이어졌습니다. 신자들은 서울대교구 주교좌 명동대성당에 마련된 분향소를 찾아 교황에게 마지막 인사를 전했습니다. 김정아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분향소를 향하는 신자들의 발걸음은 마지막 날까지 끊이지 않았습니다. 이른 아침 어린아이와 분향소를 찾은 가족 단위의 조문객들도 많았습니다. 한 걸음 한 걸음 신자들은 기다림 속에서 교황의 영원한 안식을 위해 묵주화를 굴리며 기도를 바쳤습니다. 지하성당에서는 신자들이 두 손을 모아 올리는 기도 소리가 잔잔히 울려 퍼졌습니다. 아이들도 서툰 손짓으로 교황을 위해 성호를 그었습니다. 분향소를 나온 신자들은 성모동산으로 이동해 묵주기도를 이어갔습니다.
저희는 천주교자는 아니고 그래도 항상 아이들과 함께 딱딱한 뉴스에서 보더라도 항상 다정하게 다가오신 분이기 때문에 항상 자비로운 분이시라고 생각을 하고.
온 생애를 통틀어서 늘 가장 높은 곳에 있지 않으시고 가장 어려운 사람들 그리고 힘든 사람들을 위해서 늘 봉사하는 삶을 사신 걸 잘 알고 그래서 매우 존경하고 시대 어른이라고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선종을 소식을 들으니까 너무 슬퍼서 감당하기가 힘들어요. 네, 우리 주변의 분들도 모두 굉장히 그 이 종교에 상관없이 다들 슬퍼하시고 기도를 해주시더라고요.
마음속에 길이 교황님의 뜻을 기리고 실천하고자 또 온 인류와 평화랑 이제 사랑의 정신을 이제 새기고자 조문 오게 되었습니다.
제가 이제 로마를 가려고 그랬는데 가서 어, 프란치스코 교황님을 뵈려고 그랬는데 이렇게 일찍 돌아가셔가지고 마음이 좀 섭합니다. 가가지고 교황님의 묘소에 가서 기도를 드리고 오려고 지금 마음 먹고 있습니다.
제가 천주교를 접하게 되면서 음, 교황님에 대해서는 어, 세월호 때 오셔서 어, 그 아버님을 따뜻하게 안아주시고 기도를 해주셨을 때 저 감명 깊었습니다.
한국에 오셨을 때도 예전에 한번 뵀, 근처에서 뵀었는데 감사한 마음으로 네, 그동안 고생 많으셨다고, 그리고 다음 교황님 더 좋은 분으로 선출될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그렇게 기도했습니다.
나도 저렇게 어, 낮은 곳으로 약한 사람들을 위해서, 병든 사람들을 위해서, 소외된 사람들을 위해서 살 수 있을까? 아이들이랑 이제 마지막 가시는 길에 꼭 한번 뵙고 가야겠다라는 생각으로 왔습니다.
조문 마지막 날까지도 프란치스코 교황을 추모하는 이들의 발걸음은 계속됐습니다. 장례미사를 시작으로 구 일간의 애도 기간이 이어집니다. cpbc 김정아입니다.